네, 할렐루야. 네, 주살게 아 <laughs> 수련회 특별 새벽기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 안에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첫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나 주님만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나 주님만
나 주님만 따라가리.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아멘. 주 안에 있는 우리에게 무슨 근심이 있겠습니까? 이미 세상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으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믿음이 약해져 세상 염려에 가득 찼던 순간들을 회개합니다. 세상 염려와 나의 생각과 죄악들을 십자가 밑에 가지고 나아가오니 다 끊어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 앞길에 멀고 험해도 오직 주님만 따라가게 하옵소서. 수련회를 통하여 성령의 선물을 받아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함께 주님만 섬기며 따라 나아가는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그렇게 우리 자신을 올려드리며 공동체를 올려드리며 함께 기도합시다. 주여, 무슨 근심이 있겠습니까? 주 앞에 모든 근심과 걱정을 내려놓으며 나아가오니 우리 십자가 믿음의 아이들로 하게 하시고 주를 통한 선물을.
할렐루야. 네, 오늘은 어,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새벽에 함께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오늘 새벽 예배 오늘 며칠째인지 안가요? 자, 오늘 오 일째입니다. 와! 박수! <laughs> 네. 아, 새벽 예배 이렇게 나와서 우리 이렇게 예배 드리는 것이 저 쉽지 않은 일인데, 우리, 어, 아침을 깨우고 새벽을 깨우고 이렇게 중고청 같이, 어, 새벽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든 친구들에게 네, 칭찬의 박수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우리 하나님께서도 우리 친구들의 믿음과 또 수련회를 통한 이런 열정을 보시고 칭찬하시고 우리 예배 가운데 기뻐 받으신 줄 믿습니다. 네, 우리 치-, 우리 친구들 다 수련회 다 사모하고 있나요? 아, 친구들이라고 해도 괜찮나요? 제가 유아 유치부에서 친구들이라 그래가지고 이게 익숙한데, 어, 우리 수련회 다 사모하고 있나요? 네, 사모하면서 기다리고 있지요. 네, 우리가 주님 앞에 사모하고 기다릴 때에 우리 주님께서 큰, 더 큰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네, 이번 수련회 제목 우리 뭔가요? 주제가 성령을 선물을 받으라. 네, 이번 수련회, 어, 제목인데 우리가 이미 성령을 또 받은 사람도 있겠고 또 성령을 사모하시는 분들도 있겠고, 네, 다시 한번 우리가 수련회를 통해서 성령의 충만함과 성령의 새로운, 네, 기름 부으심을 받기를 원합니다. 네, 함께 말씀 읽겠습니다. 자, 요한복음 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오 절 말씀. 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아멘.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중요한 말씀을 하실 때 강조하기 위해서 두 번 말씀하셨어요. 진실로 진실로. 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정말 물세례, 성령 세례 이것이, 어, 중요합니다.
예, 이 물 세례와 성령 세례를 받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 이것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네, 그런 말씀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네, 들어가기 위하여서는 정말 성령을 꼭, 네, 우리가 받아야 하는데, 어, 성령님은 누구실까요? 성령님. 자, 김재웅 학생, 성령님은 누구실까요? 와, 하나님이요. 와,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맞아요. 내가 쓴 거하고 똑같네요. 네, 성령님은 하나님이십니다. 네. 아, 다행이에요. <laughs> 성령님은 성부, 성자, 성령. 네, 삼위일체. 우리 너무 잘 알고 계시죠? 성부는 누구예요? 하나님. 그리고 성자는 예수님, 성령은 성령님. 네, 이렇게 삼위일체. 이분은, 어, 성령님은 하나님의 세 번째 인격이신데, 어, 이 세 분, 이 세 분이 서로 다른 인격을 가지고 있는 하나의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우리 채연이가 며칠 전에 <laughs> 저에게 이런 말을 했어요. 자기는 집에서의 모습과 학교의 모습과 학원에서의 모습, 교회의 모습 서로 다른 인격체를 가지고 있대요. 어, 집에서는 까불이고 학교에서는 모범생이고 학원에서는 좀 소극적인 모범생 <laughs> 이러면서 어, 너는 다중 인격을 가지고 있구나 하면서 우리가 함께 웃었는데, 이런 것처럼 우리 하나님, 채연이는 하나이지만 또, 어, 또 상황에 따라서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도 네, 한 분이시지만 다른 인격을 가지고 계시는 삼위일체, 이렇게 세 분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어, 성령님은 우리를 도우시는 보혜사세요. 보혜사. 보혜사, 우리를 도우시는 분. 그리고 중보자가 되시고 위로자가 되십니다. 그리고 성령님은 지정의가 있으시기 때문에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기뻐하시기도 하고 슬퍼하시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성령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보시고 우리를 위해서 대신해서 탄식하시면서 기도하시고 징계하시기도 하시고 또 장래일을 말씀해 주시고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성령님이십니다. 네, 너무 좋으시죠? 네, 이러한 성령님을 우리가 다 사모하고 또 모두 만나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번 수련회가 성령님의 선물을 받으라, 맞죠? 성령님의 선물을 받으라. 성령을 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함께 말씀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네, 너무도 잘 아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수학 공식처럼, 네, 어, 이렇게 수학 공식처럼 죄 우리가 회개하고 죄 사함을 받으면 뭐를 받는다고요? 성령의 선물을 받는데요. 네, 우리 너무도 잘 알고 있, 있는 말씀이셔서 우리가 어, 쉽게 생각할 수 있지만은 이게 수학 공식처럼 회개하고 또 성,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면 성령의 선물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성령은 우리의 율법의 행위로 받는 것이 아니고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회개하여 죄사함을 받고 그 죄사함을 받은 자에게 성령이 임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어, 제가 이게 안디옥교회 다니면서 담임 목사님이 항상 똑같은 말씀을 하시는 게 있잖아요. <laughs> 보혈, 보혈 찬양해라 하면서 맨날 이렇게 어, 회개 이런 말씀을 하실 때 제가 아니, 너무 맨날 똑같은 <laughs> 거 아니야? 하면서 어, 그런 생각을 했는데 어느 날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육신의 몸도 아침에 일어나면 씻잖아요. 그리고 집에 돌아와서도 씻고 저희가 또 손도 하루에 세 번 씻고 밥 먹기 전에 씻고 양치질도 하고 우리가 육신의 몸도 오늘 하루를 시작할 때 그리고 마칠 때 우리가 씻잖아요. 그런 것처럼 아, 우리 영적인 우리의 영의 모습도 아, 날마다 보혈로 씻어내는 것이 아, 맞는구나. 그런 깨달음을 제가 어, 들었어요. 그래서 아, 날마다 우리가 주님 앞에 회개하고 보혈 찬양 부르고 보혈을 의지하면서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의 영적인 우리의 모습, 우리의 육신도 이렇게 우리가 세수하고 머리 감고 이렇게 날마다 이렇게 하는데 하나님이 보시는 우리의 영적인 이 모습, 이 모습을 날마다 깨끗이 우리가 씻어내야 되는 것이 맞겠구나라는 생각을 네, 했었습니다. 그래서 아, 회개가 이렇게 중요하고 보혈이 이렇게 중요한 거구나 라고 생각을 했, 했었거든요. 이 회개는 잘못을 뉘우치고 그리고 고침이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말로만 회개하는 것이 아니고 마음으로 뉘우치고 마음을 바꾸어서 어, 자신의 삶을 뉘우치는 거예요. 이제 돌이키는 거죠. 돌이키는 거. 이것이 어, 회개입니다. 우리 여러분들 다 회개하고 싶잖아요. 주님 앞에서 우리의 모습이 깨끗해지길 원하잖아요. 네, 그렇게 어, 그러려면은 우리가 어, 죄가 무엇인지 알아야 되잖아요. 죄가 어떤 것이 죄인가. 네, 여호수아는 하나님께 묻지 않은 것이 죄라고 했고 사울 왕도 하나님께 묻지 않은 것이 죄가 되어 죽었다라고 합니다. 네, 사무엘은 기도를 쉬는 것이 죄라고 하며 사도 바울은 믿음으로 하지 않은 것이 네, 죄라고 합니다. 네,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 삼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또한 저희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저희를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 버려두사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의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지한 자, 무비, 무자비한 자라. 저희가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하다고 하나님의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 일을 행하는 자를 옳다 하느니라. 네, 엄청 많죠. 네, 우리가 어, 예수를 믿는 사람은 매 순간 예수님께 묻는 기도. 네, 이것도 그렇지 않으면 죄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를 쉬는 죄. 네, 모든 악에서 다 떠나서 우리가 정말 믿음의 삶으로 살아가야 하는데 우리는 너무 연약하잖아요. 우리는 어, 날마다 죄를 정말 이, 아, 여기에 어, 속한 그런 죄에 어, 우리가 속해 있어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거죠. 우리는 시기하기도 하고 또 미워하기도 하고 또 남의 말 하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사람들 모였다 하면은 누구 얘기하기도 <laughs> 하고 이렇게 비방하는 거, 수근수근하는 거. 우리는 뭐 그게 죄라고 생각하지 않을 수 있지만 우리가 어, 어떻게 하다 보면은 그 대화 가운데서도 남을 비방하거나 또 우리의 또 교만한 네, 그러한 모습을 볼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루에도 몇 번씩 이렇게 죄를 어, 지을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회개하고 네, 주님 앞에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주님께서 어, 나의 죄가 생각나도록 네, 이렇게 구하시면서 주님 앞에서 바로 자백하며 회개해야 합니다. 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네, 우리의 죄를 회개하면 정말 우리는 깨끗해집니다. 우리는 누가 잘못하면은 기억하고 있잖아요. 너 그랬었지 <laughs> 하면서, 그리고 또 내가 잘못했으면 내가 그랬었지 하면서 우리가 좀 하나님 앞에 어, 좀 이렇게 그러 이렇게 뭐 뭔가 자학, 자, 자학? 뭐 하여튼간 이렇게 그럴 때가 있는데, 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죄, 우리의 죄를 회개하면 완전히 잊으시고 기억지도 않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심령이 깨끗해야 성령님이 오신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깨끗한 그릇으로 이렇게 준비되어야 하나님께서 사용하십니다. 네, 마태복음 오 장 팔 절 같이 또 읽겠습니다. 시작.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마음이 깨끗하고 청결해야 하나님을 볼 수 있다고 하십니다.
네, 우리가 날마다 주님 앞에 죄를 회개하고 고백하고 네, 하나님께 나아갈 때 네, 이번 수련회 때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 성령님, 귀한 우리 성령님의 선물을 다 받은 줄로 네, 믿습니다. 네, 두 번째는 우리가 첫 번째는 우리의 마음을 깨끗이 네, 우리가 회개를 해야 된다면 우리가 하나님 성령님을 선물로 받으려면 두 번째는 성령님을 진짜 간절히 원해야 합니다. 네, 잠언 팔 장 십칠 절 제가 좋아하는 말씀인데요. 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아멘. 또 누가복음 읽겠습니다. 십일 장 십삼 절 시작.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네. <laughs> 네, 우리가 어, 주님을 간절히 원할 때, 우리 성령님을 간절히 사모할 때 우리 주님은 반드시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십니다. 네, 오순절 다락방에서도 어, 사도들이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이 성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그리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 네, 그것을 간절히 기다렸을 때 그 마가의 오순절, 그 마가의 다락방에서 정말로 성령님이 불같이 네, 임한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네, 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성령님을 기다리고 간절히 사모하면 우리 성령님께서 반드시 네, 만나 주십니다. 제가 청년부 새가족 네, 교육을 담당이거든요. 거기에 양지수라는 청년이 새로 왔어요. 내가 좀 여러 번 우리 가족들한테는 좀 말을 했거든요. 근데 얘가 원래 교회를 아예 안 다니는 애였어요. 서른다섯 살이더라고요. <laughs> 네, 저보다 어리니까. 그런, 그랬는데 어, 얘가 이제 주님을 믿어보기로 교회에 이제 나오게 된 거죠. 한 번도 다닌 적이 없었는데. 그랬는데 우리 교회가 이제 막 워낙 이단 얘기도 있고 어 좀 고민이 되긴 했는데 일단 한번 네, 우리 안디옥 교회를 오게 된 거예요. 그랬는데 청년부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에 딱 앉아서 예배를 드리는데 얘가 막 이유 없는 막 눈물이 났었나 봐요. 그러니까 얘가 좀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제가 뭐 교회를 다녔던 애도 아니고 처음 교회를 와서 예배의 자리에 앉았는데 예배 가운데 막 눈물이 나는 거였어요. 그래서 얘가 하나님이 궁금하고 막 이렇게 관심을 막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또 저, 저희가 또 새가족 교육을 저하고 이렇게 하게 됐는데 어, 굉장히 어, 이제 우리가 새가족 교육할 때 칠 주 과정인데 굉장히 하나님은 누구신가, 하나님이 하나님으로부터의 초대, 가장 아주 기본적이고 정말 기초적인, 정말 우리가 어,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들, 핵심적인 것들을 우리가 나누는데 저도 그거 나누면서 은혜를 저도 막 받아요. 저도 막 새롭게 어, 막 은혜를 받으면서 정말 귀한 시간을 가지고 있는데 이 새가족 교육을 정말 열심히 듣고 막 질문도 하고 어, 동행이란, 하나님과 동행해야 합니다. 뭐 동행이 뭐예요? 아주 이렇게 어, 기본적인 것들을 막 물어보면서 굉장히 궁금해하고 또 막 믿음이 막, 막 성장하는 거예요. 얘가 하나님을 막 간절히 원하는 거예요. 그리고 막 방언을 받고 싶기도 하고 막 이렇게 죄 용서, 네, 그런 것도 어, 받고 싶고 하고, 아, 얘를 보면서 참 귀하다, 네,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러면서 걔가 온 지 한 달도 안 됐어요. 유월 초에 왔었거든요. 근데 얘가 막 이렇게 은혜가 막 부어지니까 막 성경을 읽더라고요. 성경 읽고, 우리 성경 읽기 막 쉽지 않잖아요. 근데 얘가 창세기부터 사도신경 외우고 주기도문 외우고 십일, 십일조가 아니고 뭐지? 십계명을 외우고 얘가 막 <laughs> 외워, 막 외우고 막 창세기를 읽더니 얘가 막 구약에 대해서 막 나한테 막 물어보는 거예요. <laughs> 하고 막, 어, 구약, 그래가지고 제가 현승원 티비 아세요? 현승원 티비가 진짜, 어, 여러분들이 좀 참고해서 들으면 좋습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궁금한 것들이 잘, 어, 굉장히 요약해서 잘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현승원 티비를 소개를 했어요. 근데 너무 하나님 신기하게 제가 그 말을 했는데 걔도 현승원 티비를 찾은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창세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읽고 그거를 듣고 복습을 하면서 얘가 막 성경을 막 열심히 막 읽어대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는 막 그, 그 모습을 보면서 너무 귀하다. 정말 하나님께서 정말 이렇게 특별히 부르시고 사랑하시는 아이 그 이런 아이가 있구나. 저도 그랬거든요. 저도 <laughs> 처음에 짱, 저희도 교회에 와서 저도 막 이렇게 하나님이 엄청난 은혜를 많이 주셨는데 그랬더니 얘가 어, 한 달이 안 됐다 했잖아요. 근데 전화가 막 오는 거예요. 저 그때 우리 리더들 여기 막 이렇게 같이 모여서 기도하는 날 밤 우리 두 시간 기도할 때 막 전화가 오는 거예요. 갖고 어, 무슨 일이지 하고 전화를 받았는데 얘가 어, 교회 오고 싶어가지고 교회 왔는데 처음에 본당에 있었는데 아무도 없어가지고 거기서 있다가 내려왔는데 이 층에서 음악 소리가 나니까 이제 음악 소리가 찬양 소리가 나니까 찬양 소리가 나는 곳으로 간 거예요. 소예배실로. 소예배실 가서 거기서 이제 어, 목사님 말씀 한 몇 절 듣고 이제 기도회가 시작을 하는데 자기가 거기서 막 기도를 한 이렇게 딱 무릎을 꿇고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얘가 혼자서 스스로 방언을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너무 감격스러워가지고 이것이 만 방언이 이것이 방언인지 이제 확인차 확인도 하면서 전화가 온 거예요. 하고 제가 딱 저 여보세요 했는데 갑자기 막 이렇게 막 소리가 나는 거예요. 하고는 제가 막 눈물이 나는 거예요. 하고 막 같이 울었거든요. 같이 울면서 지수야 너 방언 받았구나. 아이고 지금도 눈물 난다. 지수야 너 방언 받았구나 하면서 얘가 주님을 막 만나는데, 그래서 거기 이제 그 다음날 통화를 하는데 우리 강소강 냈을 날 이거 있잖아요. 이거를 막 붙들고 울었대요. <laughs> 이걸 여기 앞에서 얘를 보통 얘가 하나님 같대요 자기가. <laughs> 하고 얘를 붙들고 막 울었다 하더라고요. 울면서 어 그러면서 얘가 막 방언을 이렇게 한 달도 안 됐는데 예배에 몇 번 오지 않았는데 얘가 이렇게 방언을 받고 하나님을 만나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을 정말로 간절히 찾는 자, 우리 아까 전에 말씀 읽었잖아요. 정말 간절히 찾는 자에게는 정말 하나님은 만나주신다라는 거죠. 우리의 신앙의 연수에 상관없이. 네, 우리가 이제 교회를 왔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너무 원하면은 우리 주님은 정말로 그 말씀대로 이루어 주신다는 거예요. 만나, 만나 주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성령님을 너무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 다른 사람은 의식할 것도 없어요. 걔 하나도 의식 안 하거든요. <laughs> 수앱이 안 돼. 걔 혼자 막 이러고 좀 바, 바보같이, 걔 바보 아닌데 <laughs> 막 바보같이 막, 막 이래요. 하는 모습이 갖고는 뒤에서 우리 막 어르신, 어른 막 집사 권사님들이 막 뭐라 뭐라 하길래 제가 가서 막 거기 가서 막 대면해 줬거든요. <laughs> 이상한 애로 생각할까봐 제가 얘 이렇게 은혜가 엄청 있고 막 이러면서 이렇게 걔에 대해서 제가 말을 해줬는데, 이렇게 어, 다른 사람을 의식할 필요도 없습니다. 네, 오직 하나님과 나와의 이 관계만 생각하고 우리가 주님을 간절히 원하고 주님을 만나기를 원하신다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에게 기름 부어줄 줄 믿습니다. 마가복음 이 장 이십이 절 말씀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하시니라. 네, 아멘. 네, 이 말씀처럼 네, 새 포도주. 네, 우리 여기에 있는 분들은 다 성령님을 네, 만나시고 경험을 하셨을 거예요. 네, 그러나 우리가 구원은 어떻게 해요? 이미 이루었다? 아니잖아요. 구원은 계속 이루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성령님은 소멸하시는 성령님이시잖아요. 이 성령님을 우리가 계속적으로 우리가 어, 유지하고 성령의 더 기름 부으심을 받으려면은 우리가 더 주님 앞에 어, 말씀 가운데 나아가고 예배 가운데 나아가면서 우리가 주님을 더 사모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새 포도주, 어, 새 포도주, 새 성령을 받으려면은 우리도 네, 새 부대가 되어야 됩니다. 새 부대. 낡은 부대는 네, 찢어지잖아요. 네, 그렇기 위해서 우리가 이번 수련회에 새 포도주, 새 성령을 받고 우리도 새 가죽 부대를 우리가 어, 준비하면서 성령의 우리가 이번에 수련회 주제처럼 성령을 충만하게 받아서 우리 중고청, 우리 모든 우리 수련회가에 참석하시는 모든 우리 분들이 하나님을 새롭게 네, 충만하게 만나는 귀한 어, 우리 수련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아멘. 네, 이 시간 우리가 합심하여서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주님, 이번 수련회를 어, 맞이하여서 우리의 심령이 정말 깨끗해지기를 원합니다. 네.
주님, 우리가 날마다 어, 주님 앞에 어, 주님을 원하고 네, 주님을 어, 사모하고 또 우리가 주님 앞에 깨끗한 그릇으로 나아가기를 원하지만 우리의 연약한 모습 때문에 또 우리가 어, 주님께서 성령으로 조명해 주셔야지 우리의 죄를 깨달 수, 깨달을 수 있습니다. 네, 죄를 깨닫고 정말 주님 앞에 회개하는 것도 정말 하나님의 은총입니다. 네, 이 시간 우리가 주님, 우리의 심령이 깨끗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우리가 잘못한 것들이 주님 생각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철저히 하나님 앞에 우리가 회개하며 돌이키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순수하고 깨끗한 그릇으로 준비되어서 새 성령 이번에 이 수련회 가운데 하나님 우리에게 부어주시옵소서. 주님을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생각으로는 어, 우리의 생각으로 말하고 판단하였던 하나님 우리에게 교만한 것이 있었더라면 주님 용서하시고 성령님 우리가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렇게 주님 앞에 간절히 성령님을 사모하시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시겠습니다.